안녕하십니까, 에젤입니다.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좀 많이 아파가지고 요즘, 근데 우리 남편이 녹두죽을 끓이는 과정을 제가 잠깐 이제 짧은 영상으로 올릴 거예요. 이제 밥을 이렇게 했어요. 녹두밥을 한 다음에 이제 더운 물을 이제 붓고, 정말 짧은 영상이에요. 정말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녹두를 그냥 녹두하고 찹쌀하고 섞어서 찹쌀밥을 합니다. 그런 다음에 더운 물을 넉넉하게 부어준 후에, 어제도 이렇게 해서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영상으로 좀 올려보자. 제가 신경외과 약을 먹고 있는데 근육이완제가 들어가서 그게 좀 많이 몸을 힘들게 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웬만큼만 갈아주시면 한번 보고 잠깐 스톱하시고, 너무 죽이 되면 안 돼요. 그래도 약간 밥알이 좀 보일 정도로 이렇게 해서 그냥 이제 완성이에요. 자, 숟가락으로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숟가락으로. 자, 밥알이 좀 보이나요? 조금? 네, 이렇게 이제 이렇게 돼요. 그럼 이제 요거를 먹을 때 그냥 살짝 데펴서 먹기만 하면 돼요. 간을 해서. 죽이 다 됐잖아요, 벌써. 이렇게 저희는 녹두죽을 이렇게 해서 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녹두죽은 1년에 한 두세 번 먹으면 좋다고 그래요. 중금속 해독도 되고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끓여서 한번 드셔보시면 좋겠어요. <laughs> 제가 지금 얼굴은 내보낼 수 없고, 이거를 여보, 이거를 좀 예쁜 그릇에 한번 담아볼까요? 죽 그릇에? 맛있을 것 같아요. 뭐 예쁜 그릇이야 뭐 우리가 늘 먹는, 저희는 이거 하얀색 그냥 그릇에다 먹고 있습니다. 짧은 샷을 올리려고 했는데 벌써 2분 40초가 돼가고 있네요. 자, 이렇게 죽이 됩니다. 그럼 여기다가 참기름 조금 이제 뿌리고 소금 넣고 이제 그러고 먹으면 해독제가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감기가 좀 요새 극성이더라고요. 감기도 그렇고 여러 가지 몸살 났을 때, 또 아이들도 열날 때도 이 녹두죽이 좋아요. 그래서 이 녹두죽을 즐겨 먹는 저희 집입니다.
네, 자, 참기름도 제가 방앗간에 와서 짠 거, 어우, 너무 많이 들어간 것 같아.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먹을 거예요. 자, 저희 남편이 이제 냉동실에 가서 지금 깨를 가지고 있어. 깨 뿌리려고. 아우, 조금만 드세요. 이렇게 많이 났어요. 아우, 너무 깨를 좋아해. 우리 영감님이 너무 깨를 좋아해가지고. 예, 오늘은 여기까지 찍을까 합니다. 여러분들도 맛있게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이렇게. 네, 감사합니다. 에젤이었습니다.